민중총궐기를 하루 앞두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항공편, 기차표, 버스가 동이 났다고 하고 최소 오십만, 많게는 백만까지 추측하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경찰 역시도 애써 보수적으로 관측하고는 있으나 역대 최대 규모의 집회가 될 것임은 분명히 감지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러니 두렵긴 두렵겠죠. 정부는 오늘 내일 있을 집회가 불법적인 집단 행동이나 폭력 사태로 변질이 될까 우려가 된다며 발표를 했는데요. 어, 걱정도 팔자셔. 지금 역대 최악의 국정농단을 저지른 범법자들이 모여있는 것이 바로 현 정부입니다. 대통령부터 시작해 주변 인물들이 줄줄이 수사받을 처지에 놓여서는 누구더러 불법 운운하는 건가요? 수사나 제대로 받으시고요. 거기에 경찰이 또 청와대 방향 행진을 불허한다고 밝혔다는데요. 이에 대해 법원이 밝힌 입장으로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교통소통의 공익이 집회 시위의 자유보장에 비해 크다고 보기 어렵다. 국민의 집회 시위의 자유를 보장하고 그에 따른 질서 유지는 경찰 본연의 책무다. 그럼요. 경찰이 본연의 책무에만 충실해 주신다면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나라의 주인인 우리 국민들은 나라의 주인으로서 책무를 다하겠습니다.